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서울교구 사목국 소속 노인사목팀 가톨릭 영 시니어 아카데미아를 담당하고 있는 나종진 스테파노 신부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로 미사가 어려워진 상황에서 저희 서울교구 사목국에서는 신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돕고자 24일까지 화수목 이렇게 말씀의 전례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은 첫 번째로는 제가 이렇게 말씀의 전례를 담당하게 되었고, 또 돌아가면서 저희 사목국 신부님들이 말씀의 전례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모두 영육간 건강하시길 바라고, 또 어려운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또 예수님을 기다리는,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며 대림 3주일 화요일 말씀의 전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을 통하여 저희를 새 사람이 되게 하셨으니 사랑으로 지으신 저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성자께서 오실 때에 저희의 온갖 죄악을 씻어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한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스바니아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불행하여라, 반항하는 도성, 더럽혀진 도성, 억압을 일삼는 도성, 말을 듣지 않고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 하느님께 가까이 가지 않는구나. 그때에 나는 민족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리라. 그들이 모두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며 어깨를 나란히 하고 주님을 섬기게 하리라. 에티오피아 강 너머에서 나의 숭배자들, 흩어진 이들이 선물을 가지고 나에게 오리라. 그날에는 네가 나를 거역하며 저지른 그 모든 행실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되리라. 그때에는 내가 네 가운데에서 거만스레 흥겨워하는 자들을 치워버리리라. 그러면 네가 나의 거룩한 산에서 다시는 교만을 부리지 않으리라. 나는 네 한가운데에 가난하고 가련한 백성을 남기리니 그들은 주님의 이름에 피신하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불의를 저지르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으며 그들 입에서는 사기치는 혀를 보지 못하리라. 정녕 그들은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으며 풀을 뜯고 몸을 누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의 얼굴은 악행을 일삼는 자들에게 맞서 그들의 기억을 세상에서 지우려 하시네. 의인들이 울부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해 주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가까이 하시고 영혼이 짓밟힌 이를 구원해 주신다. 주님이 당신 종들의 목숨 건져주시니 그분께 피신하는 이 모두 죗값을 벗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오소서 주님, 지체하지 마소서. 당신 백성의 죄를 용서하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이 말씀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수능 시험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숙소에서 신부들과 저녁을 먹고 있었지요. 저녁 식사 테이블의 주제는 자연스럽게 수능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안 그래도 힘들었을 텐데 코로나19 때문에 수험생들이 더 힘들고 어렵게 시험을 치렀다고. 신자인 수험생들은 수험생 미사를 드리지 못해 거기에서 오는 위로와 힘을 받지 못하고 시험을 보게 되어서 안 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수험생 부모님을 위한 피정이 없어서 또한 그분들도 힘들었을 것이라고 했지요. 그러면서 신부들은 본당에서 수험생 미사를 드렸던 기억을 떠올리며 공통된 경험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평소에는 보지 못한 친구들이 수험생 미사에 많이 나오더라는 것이었죠. 그리고는 수능 시험이 끝나고 대부분은 또다시 미사 시간에 볼 수 없었다고 아쉽고 또 서운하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서운함을 넘어서 좀 얄밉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아쉬울 때만 찾고 나 몰라라 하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그런데 한 후배의 신부의 말이 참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에 저는 부끄러워졌습니다. 그 신부는 수험생 미사와 더불어 돌아오는 일요일에 결과야 어찌 되었던 주님께 감사 미사를 드리면 좋겠다고 수험생 미사에 온 친구들을 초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비록 일요일에 감사 미사를 드리러 온 수험생 친구들은 본당에서 중고등부 학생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고 수험생 미사 전까지는 성당에서 보지 못했던 친구들은 그 일요일날 미사에 몇 명이 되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도 그리 와준 친구들이 고마웠다고 하였지요. 저는 그저 돌아오지 않는 친구들의 서운해하고 얄미움을 느끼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저도 수험생 미사를 드리고 또 후배 신부도 수험생 미사를 드렸지만 조금 더 주님의 뜻을 실천한 이는 후배 신부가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서운한 마음, 또 그런 아쉬운 마음, 그런 마음보다 와줘서 고맙다고 하는 그런 마음, 또 수험생 친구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신앙생활을 이어가게끔 최대한 노력해주는 그런 후배 신부야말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한 신부가 아니었나. 만약에 저도 본당에 돌아간다면 그 후배 신부가 했던 대로 일요일 날에 수험생 미사에 온 친구들을 초대해서 감사 미사를 드리고 함께 시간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고자 할 때 이런 인간적인 아쉬운 마음, 서운한 마음보다는 어떻게 하면 그들을 하느님께 잘 이끌까, 그래서 또 그런 기회를 어떻게 하면 마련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시고 고민하게 된다면 주님 보시기에 좋은 그런 활동을 하고 주님 뜻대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작게는 저희가 사목국에서 이렇게 화수목 24일까지 말씀의 전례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활동들도 그렇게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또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모두 순수하고 나무랄 데 없는 사람으로 주님의 날을 맞이하기를 바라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정성을 다하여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구원자이신 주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교회에 힘을 주시어 주님의 길을 마련한 세례자 요한처럼 회개의 세례를 힘차게 선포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나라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분단의 현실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나라를 굽어보시어 진정한 평화는 용서와 화해로만 가능함을 깨닫고 평화 통일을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굶주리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풍요의 주님, 굶주리는 이들을 보살펴 주시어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하시고 이웃들의 마음을 열게 하시어 정성을 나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가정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작은 교회인 가정 공동체를 살펴주시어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존중의 마음으로 대화하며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보금자리를 만들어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참 평화의 신 주님, 주님의 평화로 저희를 지켜주시기를 바라는 저희의 간절한 바람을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정성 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대림시기 장엄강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느님께서는 성자께서 이미 오셨음을 믿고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이 교우들을 비추시어 거룩하게 하시고 강복하소서.
아멘.
현세의 인생 여정에 있는 이 교우들이 믿음으로 굳건하여지고 희망으로 기뻐하며 사랑으로 새로나게 하여 주소서.
아멘.
경건하고 기쁜 마음으로 구세주의 성탄을 기다리는 이 교우들에게 성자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영원한 생명을 상급으로 내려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말씀의 전례 끝내기 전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저희 사목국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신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성서못자리, 청년성서모임, 가톨릭발전소, 또 가톨릭주유소, 또 사목국 자체 채널과 또 노인사목팀에서 가서봄봄, 가톨릭 영 시니어 아카데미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돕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이렇게 눌러주시고 잘 이렇게 챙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